이고요. 어. 아니 근데 이게 이 목소리가 에이에스엠알 할 때는 안 났던 것 같은데? 에이에스엠알 할 때 아, 나요? 아 그래요? 아 트위치에서도 났었어? 아 그래? 아니 너희가 얘기를 안 하니까 나는 몰랐네. 그걸 왜 말해요? 몰래 간직해야지? 변태야? 그걸 왜 간직해? 샤르망의 모든 것이 소중한 걸. 으아! 야, 너 일부러 그러지. 진짜 개 오글거려 진짜. 아 진짜. 누나 너무 빨라요. 뭐가 빨라요. 가슴에 이름을 짓자고? 왜? 굳이 그래야 해?
우, 누나.
아 이름 짓는 분들이 있어? 난 이름 지을 거면 좀 예쁜 이름 짓고 싶은데. 아르망 오르망? 우왕이 좌왕이 할까? 귀여워. 우왕좌왕. <laughs> 아. 응? 뭐지 저게? 위치가 좀 이상해요. 다시 해주세요. 아, 좌왕이랑 우왕이 그 원하신다면 바로 해드릴게요. 아니면 내가 확 덮친다. 어, 극혐. 나한테 저런 것 좀 보내지 마.